자, 친구들 예배가 끝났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아, 정말 왜 이렇게 예배가 지루한 거야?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밥 먹으면서 예배 드리면 되지. 왜 저 엄마는 자꾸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라는 거야? 짜증나게. 아유, 짜증나. 짜라짜라 짜짜짜 짜증난다. 그나저나 순둥이 녀석은 예배 끝나면 빨리 나올 것이지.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저기 온다. 여기 숨어야지. <laughs>
싹 트네, 싹 트요. 내 마음의 사랑이 훅 밀려오는 파도처럼. <laughs> 매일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다가 교회 나오니까 너무 좋다.
야, 임마!
깜짝이야!
뭘 그렇게 놀래?
너 같으면 안 놀래겠냐?
그나저나 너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선생님이 청소하는 거 도와달라 하셔서 도와드리고 왔지.
야, 청소를 네가 왜 해? 그거는 선생님들이 하는 거야.
우리가 쓰는 예배실인데 당연히 도와드려야지.
아유, 착한 척은. 야, 우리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자.
나 돈 없는데.
나 있어.
어디서 났어?
엄마가 줬지.
너 엄마 돈 훔치다가 걸려서 용돈 안 주신다면서 다시 주시는 거야?
아니,
에? 그러면 너네 엄마가 돈을 왜 주셨어?
헌금하라고.
에? 너 지금 헌금 안 내고 그걸로 뭘 사 먹겠다는 거야?
뭐 어때? 아무도 모를 텐데. 야, 내가 선생님이 헌금만 가지고 오셨을 때 헌금 넣는 척하고 안 넣었는데 선생님은 바보처럼 그것도 모르더라. <laughs>
야, 너 벌 받아. 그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그러면 안 되지.
야, 괜찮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며. 아버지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내 돈이야.
안 돼. 너 그러다 벌 받아.
아, 근데 너 많이 컸다. 나한테 지금 벌 받는다고 잔소리하는 거냐?
아니, 미안해.
근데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아! 미안하다는데 왜 때려?
어쭈, 또 담배?
아! 정말 머리 그만 때려.
아, 미안. 내가 너무 아프게 때렸지. 다시 머리 안 때릴게.
정말?
대신 배를 때려주마.
아, 너 맨날 나 괴롭히고 거짓말하고 헌금도 안 내고 그러면 진짜 벌 받아.
안 받거든? 안 받거든? 나는 교회 다니니까 괜찮거든. 근데 이게 또 나를 가르치려고 드네. 더 맞아야겠구나.
아, 야, 너 하나님한테 다 이를 거야.
일러라, 일러라. 어차피 나는 교회 다녀서 천국 가게 돼 있거든. 잘 가라. 잘 가냐? 정말 가냐? 그나저나 순둥이 녀석이 가니까 심심하네. 이제 뭐하지? 아, 맞다. 헌금으로 PC방을 가야겠다. 헌금으로 PC방을 가서 그런가 게임이 잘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 꼬마야.
누구세요?
내가 소풍교회를 찾는데 어딘 줄 아니?
응? 우리 교회잖아. 우리 교회인데 왜요?
그러냐? 내가 오늘 거기 갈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길 좀 알려주렴. 그리고 짐이 너무 무거워서 말이야. 짐 좀 들어줄 수 있겠니?
아, 귀찮게. 여기서 교회까지 가려면 20분도 넘게 걸어가야 하는데 저 무거운 걸 가지고 어떻게 가지? 에이, 모르겠다. 제가 바빠서 안 되겠는데요.
할 수 없지. 그러면 가는 길이라도 알려주려무나.
아, 귀찮게. 그냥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왜 하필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 녀석, 교회 다닌다면서 길을 물어보는 사람한테 길 하나도 못 알려주냐?
뭐, 교회 다니다고 어려운 사람을 다 도와줘야 하나요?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죠.
허허, 녀석, 교회 다니면 더욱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하는 거란다.
뭐, 도와주나 안 도와주나 교회 다니면 천국 가는데 굳이 힘들게 뭐하러 도와줘요? 저는 그냥 안 도와주고 교회만 열심히 다녀서 천국 갈래요.
과연 교회만 다닌다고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냐? 헌금도 안 내고 친구도 때리고 그냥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갈 수 있을까?
할아버지가 그걸 어떻게 아세요?
그건 비밀이야. 너도 길을 안 알려줬으니 나도 어떻게 알았는지 알려주지 않을란다.
할아버지, 혹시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점술가?
글쎄다.
뭐, 제가 아까 순둥이랑 이야기할 때 엿들었겠죠. 암튼 상관없어요.
내가 뭐 하나 알려줄까?
뭔데요?
너에게 꼭 필요한 거란다.
그러니까 그게 뭔데요?
기도라는 건데 혹시 알 줄 아니?
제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는데 기도도 못할 줄 아세요?
그럼 한번 해보렴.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아멘.
<laughs> 그게 기도니?
아우, 몰라요. 기도 딱히 필요 없어요. 기도 못해도 천국 갈 수 있거든요.
그래, 뭐 그건 네 생각인 것 같구나.
할아버지는 알아요?
내가 좀 아는데 한번 따라해 볼래?
뭐 궁금하진 않지만 한번 따라해보죠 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제법 잘 따라하는구나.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까칠아.
네? 에? 어떻게 제 이름을 아세요?
글쎄다. 이것도 비밀이다.
할아버지 수상해요. 우리 엄마가 수상한 사람이랑 말하지 말라 했는데. 저 아무래도 가야 할 것 같아요.
허허, 그래, 잘 가거라. 대신 하나만 기억하렴. 교회 다니는 것보다 복음을 알고 믿는 것이 더 중요하단다.
아, 네네, 알겠어요. 안녕히 가세요. 참, 교회는 그 길로 쭉 걸어가시면 돼요.
그래, 고맙다.
휴, 이상한 할아버지네. 솔직히 조금 무서웠어. 내가 한 일도 알고 내 이름도 알고. 뭐, 이제 안 볼 거니까 괜찮겠지. 그나저나 집에 아무도 없네. 예배 시간이 너무너무 지루해서 그런지 잠이 쏟아졌는데 지금 자야겠다.
야, 일어나! 야, 까칠이 일어나!
누구세요?
누구긴 누구야? 나야, 마귀!
마귀요?
그래, 지옥에 떨어진 마귀다.
지옥에 떨어진 마귀가 왜 내 앞에 있어요?
그야, 네가 지옥에 왔으니까.
네! 제가 지옥에요? 왜요? 저 교회 다니는데?
너도 그 말 할 줄 알았다. 여기 지옥 오는 사람 중에 교회 다녔던 사람들은 다 그 이야기 하더라.
아니, 교회 다니는데 어떻게 지옥에 와요?
내가 비밀 하나 얘기해줄까?
아니요.
요 녀석이!
아야야야야.
그냥 들어.
네.
사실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안 보고 기도도 안 해도 일요일에 교회만 나가면 천국 간다고 말한 거 사실은 내가 사람들 마음에 심어준 거짓말이야.
뭐라고?
사실 천국 가려면 가장 중요한 게 복음을 알고 믿고 전하는 거거든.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복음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이 교회만 다니거든.
그럼 그게 잘못된 거야?
물론 교회 다니는 건 중요하지만 천국 가는 건 예수님을 영접해야만 가능한 거거든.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셨던 것 같아.
맞아. 목사님이 복음에 대해서 설교하셨지. 근데 그때 너는 옆 친구랑 떠드느라고 잘 못 들었지.
으아, 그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말씀인지도 모르고 떠들었다니. 으아!
후회해도 이미 늦었어. 여기 오면 끝이거든. 이렇게 해서 한 명을 또 속였군.
아이고, 나는 망했네. 주일에 교회만 가면 천국 가는 줄 알았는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거였다니. 으아!
여기서 나랑 영원히 살자.
어떻게 하지? 그래, 맞아. 할아버지가 알려주셨던 기도를 하자. 하나님 아버지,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엥? 그래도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 어쩌지? 이럴 줄 알았으면 교회만 다니는 게 아니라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걸. 으아. 엥? 뭐지? 사탄은 어디 갔지? 와, <laughs> 이거 꿈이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옥에 간 게 진짜가 아니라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 나 결심했어. 앞으로 교회 가서 장난 안 칠 거야. 옆 친구하고도 안 떠들고 예배도 열심히 드릴 거야.
무엇보다 복음을 제대로 알고 복음을 전해야겠어. 그래야 지옥에 가는 친구들이 없지. 신난다. 지옥 가는 게 꿈이었다니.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지? 우선 밖으로 나가야겠다. <laughs> 와, 지옥 가는 꿈 꾸고 이렇게 나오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네. 다시 살아난 거라 생각하고 이제부터 착하게 살아야겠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누구야? 까칠이구나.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말이냐?
할아버지가 알려주신 기도 덕분에 저 지옥에서 벗어난 것 같아요.
지옥에 다녀왔니?
네, 완전 무서웠어요. 다신 꿈에라도 가기 싫어요.
아직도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니?
아니요, 아니요. 할아버지, 복음을 듣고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아주 훌륭한 걸 알았구나. 멋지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정체가 뭐예요?
나는 그냥 아이들을 좋아하는 할아버지란다.
말씀하시는 게 꼭 예수님 같아요.
허허허허, 그러냐? 네가 이제 하나님이 백성이 된 것 같아 기분이 좋구나.
어? 왜 할아버지가 기분 좋으세요?
글쎄다. 허허허. 그럼 이 할아버지는 바쁜 일이 있어서 그만 가보마.
네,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저도 얼른 가서 순둥이한테 사과하고 복음도 알려줘야겠어요.
허허허. 까칠이도 이제 교회만 다니던 친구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네. 아버지, 오늘 까칠이가 복음을 듣고 믿어 아버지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까칠이도 저의 피로 깨끗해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오늘 이곳에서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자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친구들, 하나님 잘 믿고 천국에서 봅시다. 안녕.
예수님 온 맘 다해 사랑해요. 이제 나는 주님의 것 찬양 받으소서. 주님 사랑해요.